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라책방입니다. 오늘은 이십 세기 문학을 대표하는 걸작 중 하나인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작품 이야기에 앞서 먼저 이 놀라운 작품을 쓴 작가 알베르 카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베르 카뮈는 천구백십삼 년 십일월 칠일 프랑스령 알제리의 몬도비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출생지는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방인의 배경이 바로 알제리이기 때문입니다. 카뮈는 극빈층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제일 차 세계대전 중 전사했고 그때 카뮈는 겨우 한 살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청각장애가 있었고 문맹이었죠. 카뮈는 할머니와 어머니 그리고 형과 함께 알제리의 빈민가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카뮈는 운이 좋았습니다. 그의 초등학교 선생님이었던 루이 제르맹이 그의 재능을 알아봤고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이 은혜를 카뮈는 평생 잊지 않았고 나중에 노벨문학상을 받았을 때 수상 소감을 루이 제르맹 선생님께 헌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방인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출간되었습니다. 당시 카뮈는 이십구 세였죠. 같은 해에 그는 철학 에세이 시시포스 신화도 출간했는데 이 두 작품은 그의 부조리 삼 부작의 일부입니다. 이방인은 즉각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카뮈를 일약 프랑스 문단의 중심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카뮈는 마흔네 세의 나이로 노벨문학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노벨문학상 역사상 두 번째로 젊은 수상자였죠. 하지만 그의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일월 사일 카뮈는 자동차 사고로 갑작스럽게 사망했습니다. 그의 나이 마흔여섯 세였습니다. 그의 주머니에서는 미완성 소설 최초의 인간의 원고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그의 사후 천구백구십사 년에 출간되었습니다. 카뮈의 삶 자체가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가난, 질병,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인간의 존엄성과 정의를 옹호했습니다. 그는 사형제도에 반대했고 전체주의를 비판했으며 알제리 독립전쟁 중에는 양쪽 모두의 폭력을 비판하는 용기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태도 때문에 그는 좌우 양쪽으로부터 비난을 받았지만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방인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두 부로 나뉘어 있으며 주인공 뫼르소의 일 인칭 시점으로 전개됩니다. 소설은 충격적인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엄마가 죽었다. 어쩌면 어제였는지도 모른다. 잘 모르겠다. 이 첫 문장은 이미 주인공 뫼르소의 성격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양로원에 계시던 어머니의 부고를 받고도 정확한 날짜조차 확인하지 않습니다. 뫼르소는 알제리의 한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사무원입니다. 그는 상사에게 이틀간의 휴가를 얻어 장례식에 참석하러 갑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전혀 슬픔에 잠긴 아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는 양로원으로 가는 버스에서 졸고 장례식장에서도 덥다는 생각만 하며 밤샘 조문을 지루해합니다. 어머니의 관을 열어보겠냐는 제안에 그는 거절합니다. 장례식 다음 날 뫼르소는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가고 옛 동료였던 마리라는 여자와 사랑을 나눕니다. 이 모든 것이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하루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하지만 뫼르소에게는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감각과 순간을 따를 뿐입니다. 월요일 뫼르소는 다시 직장으로 돌아갑니다. 상사는 그에게 파리 지점으로 발령을 갈 의향이 있냐고 묻지만 뫼르소는 다 똑같다고 대답합니다. 이 무관심은 그의 특징입니다. 마리가 결혼하고 싶냐고 물었을 때도 그는 내가 원한다면이라고 대답하죠. 사랑하냐는 질문에는 아마도 아닐 것 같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답합니다. 뫼르소는 같은 건물에 사는 이웃 레몽과 친해집니다. 레몽은 포주로 의심받는 인물인데 그의 아랍인 애인을 의심해서 때리고 싶어 합니다. 그는 뫼르소에게 편지를 써달라고 부탁하고 뫼르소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이를 들어줍니다. 나중에 레몽이 애인을 폭행하는 소리가 들리고 경찰이 오지만 뫼르소는 레몽을 위해 거짓 증언을 해줍니다. 어느 일요일 레몽은 뫼르소와 마리를 해변의 친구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레몽의 애인의 오빠인 아랍인들과 마주칩니다. 첫 번째 충돌에서 레몽이 칼에 찔립니다. 치료를 받고 돌아온 레몽은 다시 해변으로 나가려 하고 뫼르소도 따라갑니다. 뜨거운 오후 뫼르소는 혼자 해변을 걷다가 샘 근처에서 아랍인을 다시 마주칩니다. 태양이 작열하고 있고 뫼르소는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그는 레몽에게서 받은 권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랍인이 칼을 꺼내는 것 같고 빛이 칼날에 반사됩니다. 뫼르소는 말합니다. 태양 때문이었다. 그는 방아쇠를 당깁니다. 한 발이 아니라 다섯 발을. 네 발은 이미 죽은 시체에 쏜 것입니다. 이분은 뫼르소의 재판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열한 개월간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인의 생활 습관 때문에 고통받지만 점차 적응합니다. 그는 담배를 피우지 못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고백합니다. 변호사가 찾아오지만 뫼르소는 자신의 사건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재판이 시작되고 뫼르소는 자신이 변호사, 검사, 판사, 그리고 방청객들의 손에 맡겨진 대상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상하게도 재판은 살인사건 자체보다는 뫼르소의 성격과 도덕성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검사는 뫼르소가 어머니 장례식에서 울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양로원 원장, 관리인, 그리고 장례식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증인으로 나와 뫼르소의 냉담함을 증언합니다. 장례식 다음 날 수영을 하고 여자를 만나고 코미디 영화를 봤다는 사실이 폭로됩니다. 레몽과의 관계도 문제가 됩니다. 뫼르소가 포주를 위해 편지를 써주고 거짓 증언을 해줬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마리가 증인으로 나오지만 그녀의 증언은 오히려 뫼르소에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가 어머니 장례식 다음 날 영화관에서 만났다는 사실이 강조되는 것이죠. 검사는 뫼르소를 영혼이 없는 괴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뫼르소가 어머니를 양로원에 보낸 것, 장례식에서 울지 않은 것, 다음 날 여자와 관계를 가진 것 모두가 그의 범죄적 본성을 보여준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뫼르소가 도덕적으로 어머니를 죽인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따라서 아랍인을 죽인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라고 말합니다. 변호사는 뫼르소를 변호하려 하지만 뫼르소 자신이 협조하지 않습니다. 판사가 왜 살인을 했냐고 물었을 때 뫼르소는 태양 때문이었다고 대답합니다. 이는 법정을 웃음바다로 만들고 그의 입장을 더욱 불리하게 만듭니다. 뫼르소는 자신이 재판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마치 자신을 빼놓고 모든 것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는 때때로 자신도 한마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만 변호사가 그를 막습니다. 사실 뫼르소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설명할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느낄 뿐 분석하거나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검사의 최후 진술은 강력합니다. 그는 뫼르소를 인간 사회의 심장에 위협이 되는 존재라고 규정하고 사형을 구형합니다. 다음 날 아침 판결이 내려집니다. 사형. 뫼르소는 인민의 이름으로 공개 참수형을 선고받습니다. 감옥으로 돌아온 뫼르소는 처음으로 죽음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상소할 수 있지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는 항소심에서 변호사가 자신에게 유리한 정상 참작을 주장할 것이고 검사는 다시 사형을 구형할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그는 자신이 불가피하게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교도소 사제가 그를 찾아옵니다. 사제는 뫼르소에게 신을 믿고 참회하라고 권유합니다. 하지만 뫼르소는 이를 거부합니다. 그는 신이 없다고 확신하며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사제가 집요하게 계속하자 뫼르소는 폭발합니다. 이 폭발의 순간이 소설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뫼르소는 사제에게 소리칩니다. 자신의 삶이 어떻든 죽음 앞에서는 모두 똑같다고. 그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삶을 살았다고 말할 권리가 없다고. 모두가 같은 운명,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그 앞에서 모든 것은 무의미하다고. 사제가 떠난 후 뫼르소는 평온해집니다.
그는 창문을 통해 밤하늘의 별을 바라봅니다. 세상은 그와 다정하게 닮아있다고 느낍니다. 세상이 자신과 형제처럼 느껴집니다. 처음으로 그는 어머니를 이해합니다. 양로원에서의 마지막 날들, 어머니는 마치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것처럼 약혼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더 자유로워졌던 것입니다. 소설은 유명한 문장으로 끝납니다. 처형날 많은 구경꾼들이 몰려와 증오의 함성으로 나를 맞아주기를 나는 그것을 바란다. 이방인을 읽고 나면 우리는 한동안 그 여운에서 벗어나기 힘듭니다. 이 소설이 주는 충격과 질문들은 단순히 문학적 경험을 넘어서 우리 자신의 삶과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것은 부조리라는 개념입니다. 뫼르소가 태양 때문에 살인을 저질렀다는 진술은 겉보기에는 우스꽝스럽게 들립니다. 하지만 카뮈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가 본질적으로 설명 불가능하고 비합리적이며 근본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왜 이 일이 일어났을까? 이것의 목적은 무엇일까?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지만 카뮈는 이러한 질문들이 결국 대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들이라고 말합니다. 우주는 우리에게 아무런 대답도 주지 않습니다. 침묵할 뿐입니다. 이것이 부조리입니다. 의미를 갈구하는 인간과 침묵하는 세계 사이의 간극. 이 간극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카뮈가 말하는 첫 번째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이 세계에 본질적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신도, 운명도, 초월적 목적도 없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뫼르소라는 캐릭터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이유는 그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착용하는 사회적 가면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는 특정 상황에서 특정 감정을 보이고 특정 방식으로 행동할 것을 요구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슬퍼해야 합니다. 최소한 슬픈 척이라도 해야 합니다. 장례식에서는 눈물을 흘려야 하고 관을 열어보고 싶냐는 제안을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날 수영을 하거나 여자를 만나거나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뫼르소는 이 모든 규칙을 어깁니다. 그는 슬프지 않다면 슬픈 척하지 않습니다. 덥다면 더운 것이고 졸리면 자는 것이고 수영하고 싶으면 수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진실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진실 때문에 그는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재판정은 살인사건이 아니라 뫼르소의 인간성을 재판합니다. 그가 어머니 장례식에서 울지 않았다는 것, 이것이 그를 영혼 없는 괴물로 만듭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려운 진실을 발견합니다. 사회는 진실보다 형식을, 진심보다 외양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요. 우리는 매일 이런 위선을 실천합니다.
싫은 사람에게 웃고 지루한 이야기에 관심 있는 척하고 슬프지 않아도 슬픈 표정을 짓습니다. 이것이 사회화이고 성숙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방인은 묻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인간적인가? 가면을 쓴 채 사는 것이 진정한 삶인가? 물론 카뮈가 우리에게 모든 사회적 규범을 거부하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뫼르소 또한 완벽한 롤모델은 아닙니다. 그는 너무 수동적이고 무관심하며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를 통해 우리는 자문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나답게 살고 있는가? 아니면 사회가 요구하는 역할을 연기하고 있을 뿐인가? 뫼르소에 대한 가장 흔한 오해는 그가 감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지 않을 뿐입니다. 뫼르소는 정직하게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마리에게 사랑하냐고 물었을 때 그는 아마도 아닐 것 같다고 대답하지만 동시에 그게 중요한가? 라고 묻습니다. 이것은 무책임한 대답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가장 정직한 대답입니다. 사랑이라는 단어의 정의가 무엇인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해야 하는지 우리는 정말 알고 있을까요? 이방인을 읽으면서 느끼는 또 다른 불편함은 뫼르소가 자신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재판정에서 그는 거의 말을 하지 못합니다. 변호사가 대신 말하고 검사가 대신 말하고 증인들이 대신 말합니다. 뫼르소는 마치 벙어리처럼 앉아있을 뿐입니다. 태양 때문이었다는 그의 유일한 설명입니다. 법정은 이것을 조롱합니다. 하지만 뫼르소에게 이것은 진실입니다. 그 순간의 경험, 견딜 수 없는 열기, 눈부신 빛, 땀, 갈증, 현기증을 어떻게 언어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언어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입니다. 하지만 경험은 혼란스럽고 즉각적이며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문제입니다. 뫼르소의 침묵은 어떤 의미에서 정직함의 표현입니다. 그는 자신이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를 파멸로 이끕니다. 사회는 설명을 요구합니다. 법정은 동기를 찾아야 합니다. 이야기가 있어야 하고 인과관계가 있어야 하고 의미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부조리를 발견합니다. 우리는 설명할 수 없는 세계를 설명하라고 강요받습니다. 의미 없는 사건들에서 의미를 찾으라고 요구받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우리는 유죄입니다. 뫼르소는 극도로 자유로운 인물처럼 보입니다. 그는 어떤 규칙에도 얽매이지 않고 어떤 기대에도 부응하지 않으며 자신의 욕구와 감각을 따라 살아갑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는 가장 수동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다 똑같다는 그의 입버릇입니다. 파리로 가도 좋고 안 가도 좋습니다.
결혼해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 레몽을 위해 편지를 써주는 것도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는 선택을 하지만 그 선택에 무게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면 결국 아무것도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니힐리즘의 위험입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면 우리는 왜 옳은 일을 해야 할까요? 왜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할까요? 왜 노력해야 할까요? 뫼르소의 극단적 무관심은 결국 한 사람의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카뮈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소설의 마지막 사제와의 대화 후 뫼르소는 변화합니다. 그는 처음으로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원합니다. 평온을 느끼고 세계를 받아들이고 처형날 군중이 자신을 증오로 맞이해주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고 고통을 피할 수 없고 부조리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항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의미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뫼르소가 사제에게 던지는 말 중 가장 강렬한 것은 모든 인간이 죽음 앞에서 평등하다는 주장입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신을 믿든 믿지 않든 결국 모두 같은 운명을 맞이합니다. 이것은 우울한 메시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해방의 메시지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많이 성취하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이 소유하라고 압박합니다. 소설의 마지막에서 뫼르소는 세상이 자신과 다정하게 닮아 있다고 느낍니다. 세상이 형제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변화입니다. 소설 내내 뫼르소는 세상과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이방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는 비로소 연결감을 느낍니다. 이방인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출간되었지만 그 메시지는 오늘날 더욱 절실합니다. 현대 사회는 점점 더 획일화되고 더 많은 정상성을 요구하며 더 많은 순응을 강요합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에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감정을 공개하고 표현하고 증명해야 합니다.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하고 성공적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전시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장례식에서 사진을 찍지 않는다면 정말로 슬픈 것일까요? 만약 당신의 행복을 인스타그램에 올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짜 행복일까요? 뫼르소는 이 모든 것을 거부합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증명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를 위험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는 체제의 통제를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묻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자유로운가? 아니면 우리는 더 교묘한 방식으로 통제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좋아요와 팔로워로 우리의 가치가 측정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우리 자신일 수 있을까? 이방인의 궁극적 메시지는 반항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파괴적 반항이 아니라 존엄한 반항입니다. 세상이 부조리하다는 것을 인정하되 그 안에서도 존엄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카뮈는 자살을 거부합니다. 부조리가 삶을 무의미하게 만들지만 그렇다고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우리는 부조리에 맞서 살아가야 합니다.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의미를 창조해야 합니다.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웅주의입니다. 초인적인 능력이나 위대한 업적이 아니라 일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영웅적 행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일을 하고 사랑하고 웃고 때로는 슬퍼하고 그리고 다시 일어나는 것. 이 모든 것이 부조리에 대한 반항입니다. 뫼르소는 완벽한 모델은 아닙니다. 그는 너무 수동적이고 너무 무감각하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그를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진정한 정직이 무엇인지, 그리고 죽음 앞에서 존엄하게 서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방인을 읽고 나서 우리는 자문하게 됩니다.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나는 진정으로 느끼고 있는가? 아니면 느껴야 한다고 배운 것을 느끼는 척하고 있는가? 나는 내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들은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정직한 답을 하려면 우리 자신의 많은 가면을 벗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문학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를 흔들고 질문하게 만들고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쉬운 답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 소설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확실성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에서 배웁니다. 우리는 답이 아니라 질문을 통해 성장합니다. 카뮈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은 부조리하다. 의미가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이것이 해방이 될 수 있다. 우리는 주어진 의미에 얽매이지 않고 우리 자신의 의미를 창조할 수 있다. 우리는 자유롭다. 그리고 그 자유와 함께 오는 책임을 받아들여야 한다. 뫼르소의 이야기는 비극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순간은 승리입니다. 그는 패배했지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지만 자신의 조건으로 죽습니다. 그는 세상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만 더 이상 세상의 이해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방인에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적 태도에서 온다는 것. 진정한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창조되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죽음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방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 소설은 여러분 각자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뫼르소에게 공감할 것이고 어떤 분들은 그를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불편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좋습니다. 위대한 문학은 하나의 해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신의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카뮈의 이방인은 바로 그런 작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읽으면서 물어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죽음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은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 그것이 바로 삶이고 그것이 바로 카뮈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라 책방이었습니다.